네, 안녕하세요. 네, 검은 수녀들 연출을 맡은 권혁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 좀 재밌게 보셨다면 좋은 감상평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은 설 연휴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희준 역할 맡은 문우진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죠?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재밌는 만큼 주변 분들께 입소문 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송혜교입니다. 네. 정말 이렇게 검은 수녀들 덕분에 가까이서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조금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좋은 소문 부탁드리고요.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미카엘라 역의 전여빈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검은 수녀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보신 만큼 손, 머리 와, 감사합니다. 미카엘라가 비록 유니아 수녀님보다 이제 기도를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여러분의 행운과 행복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애동역의 신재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꽉 찬 극장을 보니까 너무 기분이 진짜 행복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설 연휴 동안에 이제 할 거 없으신 분들한테 검은수녀들 봐라 이렇게 간곡하게 말씀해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신 만큼 행복 가득하시길 바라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바오로 신부 역할을 맡은 이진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저도 행복하네요. 덕분에. 네. 영화 <laughs> 즐거우셨죠? 네. 아주 행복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 보시면 더 행복하실 것 같아요. 한 번 더 보세요. 네. <laughs> 최고. 네, 추천 많이 부탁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 함께 해주신 관객분들 위해서 저희가 특별한 선물 준비했는데요. 스페셜 굿즈로 검은 수녀들 향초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앞에서 지금 자리 추첨하고 계신데 지금 일단 먼저 티켓 꺼내시고 자리가 호명이 되면은 티켓과 핸드폰 챙겨서 앞쪽으로 내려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G열 12번.
G의 12번, G의 12번 손 들어주시겠어요? 네, 앞쪽으로 내려와 주세요.
네, H열 4번.
H의 4번 계신가요? 네, 네, 앞쪽으로 내려와 주세요.
A, B, C, D, E, 2열의 1번.
E의 1번 E의 1번 계신가요? 네, 앞쪽으로 내려와 주세요.
B열의 14번.
B열의 14번. 14번. 네, 손, 네.
A, 그 다음에 H열의 1번입니다.
H의 1번. 네, 앞으로 내려와 주세요.
저는 A, B, C, D의 9번.
A, B, C, D의 9번. 아, 자리가 비어있는 것 같은데요.
아, 없어요?
한 번 더 기회가 돌아왔습니다, 저희한테.
F열의 11번.
F의 11번. F11번 계신가요?
계신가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앞쪽으로 내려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방금 자리 호명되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향초랑 더불어서 저희 배우님들 중간에 서서 같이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 드리고 있거든요. 네. 자, 이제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중간으로 모여주시고 카메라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선물이랑 핸드폰 챙겨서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 네, 선물 먼저 받으시고 중간에 서서 앞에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가운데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선물 받으시고, 네, 앞쪽에 카메라 한번 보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앞에 카메라 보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선물이랑 핸드폰 챙겨서 돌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앞에 카메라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선물 받으시고 앞에 카메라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영화 검은 수녀들 보러 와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보고 집에 돌아가시는 길에 좋은 입소문과 좋은 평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